직선 mx 더하기 b가 두 곡선 요거랑 요거에 동시에 접한대요. 이럴 수 있어요? 이럴 수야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접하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접하고 이럴 수는 충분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은 그림으로 그냥 이해를 해주고 우리는 대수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접하니까 요거랑 연립을 때려도 해가 한 개, 요거랑 연립을 때려도 해가 한 개 나와야겠죠? 첫 번째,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8이랑 요 직선이랑 풀어봅시다. 4x 더하기 8은 mx 더하기 b, 즉 한쪽으로 몰아준 얘도 마이너스 m으로 왔으니까 이렇게 모을게요. X 더하기 8 빼기 b는 0의 해가 한 개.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 빵이 된다. 자, 판별식 바로 씁시다. 가운데 거 제곱 m 더하기 4의 제곱 빼기 4배를 한 AC가 빵이 돼야 되겠네요. M제곱 더하기 8m 더하기 16 마이너스 32 빼기 16 더하기 4b는 0까지 구해놨는데 아직 m의 값도 모르고 b의 값도 몰라요. 모르는 문자가 두 개나 있으니까 요거 일단 패스를 합시다. 두 번째 먼저 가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빼기 4는 0이랑 mx 더하기 b랑 연립했어요. 자, 이번에는 요게 조금 음수니까 거슬리니까 다 오른쪽으로 몰아볼게요. M 빼기 4의 x 더하기 b 더하기 4는 0. 마찬가지로 해가 한 개니까 판별식은 0이 되겠습니다. 판별식 구해볼게요. M 빼기 4의 제곱 빼기 4배를 한 b 더하기 4는 0. M제곱 마이너스 8m 더하기 16 마이너스 16 보이죠? 빼고 마이너스 4b는 0. 자, 그렇다면 지금 어떻게 됐죠? 4b, 4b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M제곱 빼기 8m 마이너스 4b는 0. 우리는 뭐 한 문자라도 없어져야 되니까 b를 없애기 위해서 두 개씩을 더합시다.
네, 더한 결과 오른쪽에 쓸게요. 2m제곱 8m 마이너스 8m 4b 마이너스 4b 없어지고 빼기 16은 0. M제곱 빼기 8은 0. M제곱은 8이 되니까 m의 값은 2루트 2 또는 마이너스 2루트 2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m은 0보다 크다고 못을 박아놨으니까 m은 2루트 2를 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산하고 나니까 m의 값이 무리수가 나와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막상 과정을 보면 계산이 조금 복잡한 거지 과정이 어려운 건 아니죠? 네, 양쪽 다 접한다는 거 이용해서 판별식 두 번 써주는 그런 문제입니다.